젤리 이거 아침에 다 먹었지? 어, 저녁에 또 달라고. 자, 홍삼 또 먹자. 젤리 홍삼. 와, 사랑이 이제 감기도 안 걸리겠네. 맛있어요? 어, 이거 다 먹었지? 아침에 다 먹고. 또 달라고 해서 또 먹는 거야? 와, 우리 사랑이 잘 먹네. 이제 밥도 잘 먹고 튼튼한 어린이가 돼야지. 다 먹었어요? 없어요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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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어, 어, 너 하나. 와, 잘 먹는다. 우와.
사랑이 다 먹었어요?
어, 다 먹었어요? 자, 저, 저, 좀 남아있어요. 자, 또 있어요. 자. 와, 오.
엄청 잘 먹네. 호비도 주고
어, 토비도 주고, 사랑이도 먹고.
사랑이도 먹고. 경례.
아, 잘 먹었어요.
다 먹었어요. 경례.
사랑이 잘 먹었어요. 또 줘? 또 줘? 다 먹었어요? 이제 안 돼요. 아침에 또 하나 먹었죠? 안 돼요. 자꾸 자꾸 먹으면 안 돼요. 하루에 하나씩 먹어야 돼요. 알았죠? 어. 아, 참 착해요.
박수.
박수. 박수.